자기가 사준 거 그건
자, 이제 오랜만에 동영상인데요. 오늘은 그 이 층에 보일러 작업을 합니다. 그 이 층 보일러 작업은 여기는 이제 건식 보일러에서요. 네, 요즘에 이제 많이들 시공하는 패널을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보일러 배관을 하고 보일러를 달 겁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음, 보일러 위치는 이쪽이 될 것 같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 공간은 한 십여 평 정도 되는데, 어, 지금 아침에 일찍 와서 청소하고, 예, 피피보드라고 그러죠. 이 판넬을 지금 깔고 있습니다. 이거 다 깔고 나면 여기 위에다가 이제, 예, 배관을 하고 그리고 철판을 올려서 방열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겁니다. 어, 지금 여기 제가 이제 이건 디와이디인데요. 자재는 제가 보일러, 판넬 뭐 이거 다 해서 한 십 평 기준으로, 어, 비용이 좀 들어갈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는 이 작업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일러 여기는 이제 이 층이고 그래서 건식으로 이 점 오 킬로와트짜리 사구짜리를 주문을 해서, 어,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선 먼저 판넬 시공을 다 해놓고요. 이제 보일러 배관하면서 구역을 나눌 겁니다. 구역을 나눠서, 어, 그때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찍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